5장 8절 9절 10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아라비아 지방에서 나오는 말 품종이 참 특별하다고 해요. 아랍 사람들은 지난 4500년 동안 말을 교배해왔기 때문에 아랍종 말은 빠르고 튼튼하기로 알려져 있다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뛰어난 말 품종 속에는 아랍종 말의 피가 꼭 섞여 있다고 해요. 아랍종 말은 민첩하고 또 생기가 넘쳐서 옛날에는 전쟁에서 기습 공격을 하는데 참 이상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능도 높아서 훈련을 빨리 터득하고 또 주인을 잘 따른다고 합니다. 지금도 장거리를 달리는 것이나 또 승마 스포츠에는 아랍종 말을 능가하는 품종이 없다고 합니다. 아랍 사람들은 말을 아주 엄격하게 훈련을 시킨다고 해요. 아무리 고되게 다루어도 주인에게 절대 복종을 하도록 훈련을 시킵니다. 말이 제대로 훈련을 받았는지 또는 말이 제대로 훈련이 되었는지 검증하는 마지막 시험은 물을 먹이는 시험이라고 해요. 말이 어쩌면 이것은 말에게는 정말 할 수 있는 가장 가혹한 그런 시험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인은 말에게 여러 날 동안 마실 물을 전혀 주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는 물가 근처에 말을 풀어놓습니다. 말은 곧바로 물이 있는 방향으로 달려가겠죠. 물가에 도착해서 물을 마시려고 이제 고개를 딱 숙이려는 바로 그 순간에 주인은 호루라기를 분다고 해요. 그때에 완벽하게 훈련된 말은 물을 마시려던 것을 포기하고 주인에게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물이 마시고 싶어서 온몸을 떨면서도 잘 훈련된 말은 주인의 명령을 순종하고 가까이 와서 주인 곁에 선다고 해요. 주인은 말이 완전하게 그렇게 복종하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가서 물을 마시라고 신호를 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혹독하게 말을 훈련시켜야 하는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미국 사람에게는 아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훈련 방법일 것입니다. 동물 학대한다고 펄쩍 뛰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전에 아랍 지방에서 사막에서는 사람의 생명이 말 한 마리에 달려 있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랍 사람들에게는 이 정도로 훈련되어서 주인에게 순종하는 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값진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천국을 예비해 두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 천국을 상속받기 위해서는 믿음과 순종이 꼭 필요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일 말씀에서 애굽을 출발하여 광야를 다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히브리서 내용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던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이 사람들이 복된 약속의 말씀을 받기는 했지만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말했죠. 따라서 우리 믿는 사람들도 천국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런 불순종의 본을 받지 말아야 한다라고 우리가 모두 경고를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순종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를 만드시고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이 그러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잠시 함께 살펴보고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적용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1번 함께 읽겠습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지난주 말씀에서 우리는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제사장이 꼭 필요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람이 죄를 지으면 제사장은 그 사람의 죄를 위해서 짐승을 잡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죄를 범한 사람이 정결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신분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제사장들이 있었지만은 그 가운데 특별히 대제사장이 또 하나 있었어요. 대제사장은 1년에 단 한 번 성소 안에 설치되어 있는 휘장을 지나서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놓여 있었고 제사장은 그 앞에 나아가서 백성들을 위해서 정결예식을 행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히브리서 5장 1절, 2절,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대제사장은 인간 편에 서서 하나님께 다가가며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용서와 은혜를 간구하는 일을 했습니다. 대제사장이 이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도 연약한 인간이기에 사람의 처지를 잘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에 보면 대제사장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죄를 위해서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를 짓지 않으신 거룩한 대제사장이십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이 세상을 사셨어요. 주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겪는 시험과 유혹을 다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죄의 값을 지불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죄를 짓지는 않으셨지만은 우리 죄인들의 처지를 잘 이해하시고 주님은 동정심을 가지시는 거예요.
아마도 우리 모두는 이런 생각을 다 한 번쯤은 해보았을 겁니다. 왜 하나님은 저 나쁜 사람에게 지금 당장 벼락을 내리지 않으시는가? 어떤 사람은 너무나 악해서 지금 당장 천벌을 받아 마땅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저는 그냥 그렇게 김일성 너무너무 싫어서 하나님이 왜 김일성을 빨리 심판을 내리시고 데려가지 않으시는가? 결국은 데려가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당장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왜 그렇게 당장 심판을 내리지 않으시는 걸까요? 죄가 없으신 주님의 거룩하신 기준은 우리의 타락한 인간의 기준보다는 무한하게 더 순결하고 엄격할 것입니다. 확실합니다. 이렇게 태양보다도 더 정결하신 기준으로 사람을 대하시고 즉각적으로 심판을 내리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먼먼 옛날에 이미 벼락을 맞아서 다 끝이 났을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아무도 지금 살아남아 있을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은 도리어 오래 참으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거예요. 죄의 그 파괴력이 무엇이고 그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 것이 무엇인지 주님은 너무나 잘 이해하시고 우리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당장의 심판을 보류하시고 기다려주시는 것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너무나 자랑스러운 거예요. 예, 너무나, 너무나 다행스럽고, 왜냐하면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도 주님은 이렇게 인내하시고 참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은혜로우신 성품의 혜택을 우리는 늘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 귀하다라는 것, 이거 우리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 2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의 순종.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의 종교 생활에서 가장 존귀한 지위를 가진 사람이었어요. 온 백성을 대표하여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중보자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이 대제사장의 복장도 참으로 특별했어요. 대제사장은 에봇이라는 특별한 제사장의 옷을 입었고요. 머리에는 금관을 썼습니다. 가슴에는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갖가지 보석이 달린 흉패가 가슴에 딱 매달려 있었어요. 누가 봐도 너무나 너무나 멋지고 정말 거룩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는 그런 의식이었어요. 이런 참 높고도 귀한 제사장의 지위는 너무나 아무나 가지지 못했습니다. 내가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고 해서 지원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직책이 아니었어요. 또는 뭐 특별한 어떤 교육을 통과해서 또는 큰 어떤 공을 세워서 대제사장이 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또는 백성들이 투표를 해서 인기가 좋아서 이게 대제사장으로 세워지는 것도 아니었어요. 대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지정하시는 사람이 그 역할을 맡았던 거예요. 히브리서 5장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모세의 형 아론은 처음에 대제사장이 된 사람이었어요. 그 후로는 오로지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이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이 불만을 가졌던 적이 있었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고라의 반역 사건이었습니다. 광야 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고라는 자신도 아론처럼 제사장이 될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론 또 모세처럼 자기도 레위 지파 사람이고 그리고 성막 가까이서 자기가 섬기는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 250명을 모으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막에 가까이 섰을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그 사람들을 다 태워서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선택하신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만이 제사장으로 섬겨야 한다라는 것을 참으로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를 지금 읽고 있는 유대인들은 제사장 제도에 관련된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었어요. 자기들의 전통적인 이 종교에 대해서 너무나 상세하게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대제사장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또 소개하고 있는 히브리서 저자의 말을 좀 의아하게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모두가 다 아는 대로 아론의 자손이 아니라 전혀 다른 유다 지파에서 탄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께서 비록 레위 지파도 아니고 또 아론의 후손도 아니지만은 하나님이 택하신 제사장이신 것이 확실하다라는 것을 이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히브리서 5장 5절 말씀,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너는 내 아들이라 라고 하신 것은 시편 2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너는 제사장이다 라고 하신 것은 시편 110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 내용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에 관한 글이라고 유대인들에게 널리 인식된 그런 내용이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고 또한 영원토록 제사장이시라는 그런 예언입니다. 그런데 시편 110편에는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이 여기 언급이 됩니다. 멜기세덱에 관해서는 히브리서 7장에 아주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다루지 않고 차후에 다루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만약 간략하게 말을 한다면 멜기세덱은 대제사장 아론이 태어나기 약 한 600년 전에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 주었던 사람입니다. 멜기세덱은 가나안 땅에서 어느 도시를 다스리는 왕이었고요. 또한 동시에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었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멜기세덱은 구약 성경 창세기 14장에 잠깐 등장했던 인물이에요. 그리고는 구약 성경에는 나오지 않는데 딱 시편 110편에 그 이름이 딱 한 번 더 언급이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다윗은 시편 110편을 기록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장차 구원자 메시아를 보내실 것을 이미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메시아가 아론의 후손으로서 제사장이 아니라 고대에 있었던 멜기세덱을 이어서 영원한 제사장이 될 것이라는 이 굉장히 엄청난 이 예언을 남겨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직을 임명받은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히브리서 저자가 증명하고 있어요. 따라서 예수님께서 아론의 후손이 아니면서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대제사장이 되신 것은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라 그렇게 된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그 영광스러운 지위를 스스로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초대교회 시대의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는 예수님께서 합당하게 대제사장이시라는 그런 이 직책을 받으셨다라는 이 논리정연한 설명이 크게 도움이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자기들이 겪고 있던 어려움 가운데서 자기들이 왜 예수님을 대제사장이라고 하시는 이 예수님을 계속 믿고 따르는 것이 맞는 것인지에 대한 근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이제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시면서도 고난 가운데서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순종하는 자세를 취하셨다라는 이 참으로 중요한 내용을 다루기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셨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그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를 우리가 금방 생각에 떠오르게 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주님께 정말 말할 수 없는 크나큰 고통이었어요. 물론 육신의 고통으로 생각을 한다면 십자가의 죽음은 인간이 겪는 가장 처참한 죽음을 뜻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 가장 큰 고통은 육신의 고통이라기보다는 아마도 하나님 아버지와의 단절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주님께서는 영원전부터 단 한 번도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적이 없으셨어요. 하지만 온 세상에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다 짊어지고 돌아가실 때에는 하나님과 단절을 경험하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 영적인 고통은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도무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아픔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만일 가능하다면 이 고난의 잔을 마시지 않도록 해달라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든지 따르겠다면서 주님은 순종의 기도를 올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5장 8절 말씀을 이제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라고 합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아무도 이런 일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지냈던 제자들에게도 이것은 예측되지 않았던 일입니다. 제자들은 모든 군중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왕으로서 이스라엘 나라를 해방시키시고 그리고 나라를 다스릴 정치적인 메시아로 그렇게 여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죽음은 대제사장으로서 인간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드리는 대속의 죽음이었어요. 그리고 이 고난을 받으심으로써 순종함을 배우셨다. 그렇게 히브리서 저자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막 불순종하시다가 마지막 순간에 순종을 하셨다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것처럼 주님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에 순종할 모든 마음의 준비가 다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잖아요. 마음에 준비된 것과 실제로 그 일을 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주님은 그 고난을 실제로 통과하시면서 온전한 순종을 이루셨다라는 그 뜻입니다. 자, 9절 말씀 읽겠습니다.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이 말은 우리에게는 조금 생소한 그런 표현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자기를 믿는 모든 자를 구원한다라면 구원은 우리가 쉽게 금방 이해가 되죠. 근데 이게 보니까 그게 아니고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를 구원하시겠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믿음과 순종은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진정한 믿음은 순종을 포함하고 믿음은 항상 순종으로 표현되는 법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올바르게 반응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복음의 말씀은 믿어서 구원을 얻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또한 하나님의 명령과 뜻에 순종하는 행위를 함께 의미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여기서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자신들이 들은 복음의 순종으로 올바른 반응을 보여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거기서 탈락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초대교회 시대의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참 어려운 상황을 지나가고 있었지만은 구원의 도에 순종하는 이 믿음을 지켜나가야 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이미 상당한 기간 동안 예수님을 믿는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신앙적으로 장성해서 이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터득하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만한 그런 시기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믿음으로 인한 박해 때문에 신앙이 흔들리고 있었고요. 여전히 신앙의 초보의 모습을 벗어나지 못한 어린아이의 영적인 어린아이의 행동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12절 말씀 마지막으로 다 함께 읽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순종을 통해서 삶 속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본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은 영적인 성장을 이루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좌우로 흔들리는 나약한 믿음이 아니라 이미 듣고 아는 바에 견고하게 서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제자리 걸음에 참 익숙하고 이런 상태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자리 걸음. 이 제자리 걸음, 제자리 신앙. 적당하게 교회를 생활을 이때까지 해왔으니까 뭐 이 정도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제자리 걸음입니다. 열심을 내서 주님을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 것은 알고 있지만은 이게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까지 하던 이대로 이 정도 선에서 내가 왔다 갔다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제자리 믿음에 우리는 익숙한 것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요, 신앙에는 제자리 걸음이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제자리 걸음이라고 생각되면 이건 분명히 퇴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배우는 일과 섬기는 일에 열심을 내어서 주님을 따라 영적으로 장성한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7월, 8월, 8월이 되면요, 다시 제자훈련이 시작됩니다. 예, 여러분들 제자훈련 조인하시고 열심히 배우시고 또 믿음에 좀 도전을 받으시고 신앙으로 성장하는 그런 기회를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8월이 되면 우리 목장이 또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열심히 참여하시고 믿음의 동지들을 만나시고 그렇게 신앙생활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결론에 말씀드립니다. 오래전부터 전해내려오는 40명의 순교자에 대한 실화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1700년 전, 그 주후 한 300년, 320년경인데 로마의 용맹한 부대가 하나 있었다고 해요. 지금의 터키에 주둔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때는 겨울이라 살을 도려내는 듯한 그런 추위였고요. 그때 로마 황제로부터 편지가 하나 도착을 했습니다. 모든 군인들이 황제를 신으로 받아들이고 숭배하도록 하라라는 명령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부대의 군인들 대부분이 여기 응했어요. 하지만 그 부대에 속하여 있던 이 40명의 기독교인 병사들은 황제에게 황제를 상징하는 물건 앞에 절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믿고 따라야 한다라는 그 믿음에서 타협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고문도 해보고 또 유혹도 해보았지만은 이 사람들의 신앙은 꺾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기독교인 병사들에게 사형언도가 내려졌습니다. 백부장은 이 사람들의 옷을 벗기고 얼어붙은 연못 위에 세워두어서 밤새도록 그렇게 두어서 얼어 죽도록 하라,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듣자마자 이 40명의 병사들은 뭐 옷을 벗겨지게 그렇게 기다린 것도 아니고 자기들이 스스로 옷을 벗었답니다. 자기들이 기꺼이 옷을 벗고 곧바로 자기들이 자기 걸음으로 해서 얼음판 위를 걸어서 한가운데 모두가 섰다고 합니다. 백부장은 이 40명의 충성된 군인들을 잃는 것을 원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걸어 나와서 이 황제를 숭배하는 의미로 잠깐만 절만 하면 내가 살려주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다른 군인들은 호숫가에서 불을 피워놓고 물을 데웠습니다. 걸어서 나오기만 하면 이 따뜻한 물에 들어가서 몸을 녹일 수 있다라고 하면서 신앙을 포기하도록 유혹을 했던 것입니다. 저녁이 되었습니다. 해가 지면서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졌어요. 이 사람들은 온몸을 떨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40명 모두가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한 사람도 하나님이 주실 영광의 면류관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해달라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계속되는 추위에 떨다가 결국 40명 중에 한 사람이 그만 항복을 하게 됩니다. 비틀비틀거리면서 호수 밖으로 걸어나와서 로마 황제를 숭배했습니다. 그리고는 따뜻한 물에 들어가서 몸을 녹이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곧 신체에 어떤 이상이 생겨서 그만 죽고 말았다고 합니다. 자, 한 사람이 자리를 떠나서 이제는 39명이 되었어요. 39명은 여전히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 우리 39명 끝까지 믿음 지키게 해주십시오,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자, 모닥불 곁에 앉아서 바깥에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로마 군사 하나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갑자기 눈에 환상이 보이는 거예요. 천사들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아주 값진 옷을 가지고 내려와서는 죽어가는 기독교인, 하나씩 하나씩 죽어가는 기독교인 병사들에게 옷을 입혀주는 그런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 병사는 자기의 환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곧바로 나도 기독교 신자가 되겠다라고 선언하며 조금 전에 살겠다고 걸어나왔던 그 사람의 자리를 자기가 차지하겠다고 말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는 옷을 벗어던지고 호수 위에서 죽어가는 기독교인들에게로 걸어가서 그 본래의 40명의 숫자를 채웠다고 합니다. 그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백부장은 40명 중에서 거의 대부분 얼어 죽었다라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도 한두 명 있었겠죠. 백부장은 그 모든 40명 모두 거두어서 불에 던져 태우라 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군병들이 마차에 시체를 실는 동안에 그 중에 가장 젊은 기독교인 병사가 아직도 숨이 붙어 있는 것을 발견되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바로 그 동네 출신, 바로 그 터키 그 동네 출신인 멜리토라는 청년이었어요. 군인은 멀리서 아들의 집행 광경을, 사형 집행을 지켜보고 있던 멜리토의 어머니를 불렀습니다. 당신 아들 데려가서 살려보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어머니는 이것이 하나의 배려가 아니라 자기를 통해서 아들이 믿음을 저버리도록 하려는 군인들의 시도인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놀랍게도 이 어머니는 자기 손으로 아들을 들어서 안아서 마차 위에 실었어요. 다른 군인들과 함께. 그리고는 간신히 조금 눈을 뜨고서 어머니를 쳐다보고 있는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너의 동료들과 함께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서 하나님 앞에서는 그 영광을 얻으라 라고 죽어가는 아들을 격려하며 그렇게 보냈다고 합니다.
40명의 순교자에 대한 이 이야기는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믿음을 지키고 복음의 도에 순종하기 위해서 목숨도 기꺼이 내려놓았던 옛 그리스도인들의 참 생생한 신앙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일로서 로마 제국에는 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또 사형에 처하는 이 일을 그만했다고 합니다. 자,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참 특별한 대제사장으로 지명되셨지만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마다하지 않으시고 그 고난의 길을 가신 겁니다. 초대교회 시대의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이런 주님을 본받아서 자신들도 핍박을 견디고 복음의 도에 순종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은요, 그리 반가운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 인간의 본성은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으로 늘 달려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옛날 믿음의 선배들은 목숨을 걸고 순종해서 믿음을 지켜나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조금 나에게 불편한 것, 조금 부담이 되는 것, 또 조금 피하고 싶은 것이라 할지라도 만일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일이라면 우리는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해야 합니다. 아버지께 순종하여서 고난의 길을 먼저 가신 주님의 뒤를 열심히 따라가는 제자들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옛날 믿음의 사람들 그렇게 생명까지 내려놓으면서 주님의 도에, 복음의 도에 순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너무나 참 비교할 수 없이 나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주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나약한 믿음들이 힘과 용기를 얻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그리고 장성하여서 담대하고 또 견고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크고 작은 일에 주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뒤를 따라가는 제자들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놀라운 은혜의 주님, 존귀한 주 예수님.